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주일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내셨어요?
네, 오늘도 집도 소개해 주신다고 하셨는데요.
네.
오늘 소개해 주실 집은 어디죠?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 벽산 우남 연리지 아파트라고 합니다. 여기가 지금 구백오십팔 세대인데 지금 제가 이제 소개, 소개해드릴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삼십이 평형이에요. 팔십오 제곱미터인데, 예, 그래서, 어, 타입은 보통 보면 이십오 평, 어, 삼십이 평, 그렇게 하고 사십오 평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단지입니다.
대표님, 그럼 여기는 장점이 좀 있을 것 같은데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아, 그럼 간단하게 한두 가지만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여기는 일단 공원을 끼고 있고요. 그래서 숲세권이면서 초등학교, 중학교가 바로 가까이 있어요. 그 도서관에 가서 또 공부도 할 수 있고, 어, 그 다음에 여기는 버스 정류장이 가까운 데 있어요. 상가도 가까이 있고, 그리고 생활이나 뭐 편리성 다 갖추고 있죠.
네, 그럼 대표님 본격적으로 집 소개를 좀 시작을 해주시죠.
알겠습니다. 가시죠.
네.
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
네, 대표님.
네.
네, <laughs> 들어와 주세요. <laughs> 네.
들어갈까요? 자, 그럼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들어와 보겠습니다. 자, 현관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현관 들어오시면, 들어오시면서 왼쪽에 지금 거울이 비치가 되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신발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발장 하부에는 공간이 있어서 여유롭게 신발 흔히 쓸 수 있는 내실화라든지 이런 것들 비치하실 수 있고, 이쪽은 신발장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신발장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이게 들어오시면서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중문으로 이렇게 닫고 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어, 중문을 거쳐서, 음, 방 안으로, 아, 집 안으로 들어오면 왼쪽에 욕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공용 화장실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가족 공용 화장실에 욕조가 있고 세면대 있고, 어, 좌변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두세 걸음을 집 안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자, 이 공간에 창문도 있고 아늑해 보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사용하시기 편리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피디님 같은 경우는 <laughs> 이런 공간이 있으면 어떻게 사용하실 것 같으세요?
아, 이게 방도 아니고 저는 강아지 키우면 강아지 집 여기다 둘 것 같아요.
예. 아, 그렇겠네요. 강아지 하면 여기다 강아지 집 따로 세팅하고 이렇게 패드 놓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방, 작은 방이 있고, 들어오시면 작은 방 공간이 굉장히 길게 뻗어 있어요. 그래서 어, 침대를 놓든가 뭐 할 때 굉장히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창은 거의 바닥까지 오는 걸레받이 정도만 음, 턱이 있고 그 창이 굉장히 크게 있어서 일조라든지 이런 거에 굉장히 효과적으로 어, 느끼시고 만끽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인데 어, 이쪽에서 지금 요거는 에어컨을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쪽은 거실 창입니다. 이 창은 지금 현재는 남동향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앞에 보이시면 숲세권이라고 그래서 어차피 숲이 보이고 그렇게 하고 이 앞에 어, 도로가 있습니다. 이 도로가 가까이 접해 있지 않고 저 한 동 건너서 있어서 조망권은 팍 트여 있는 조망권이지만 가깝게 나중에 교통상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 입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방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주방은 일자로 형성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일자로 형성이 되어 있고 이쪽에 식탁을 놓으면 그러면 이쪽에서 음식이나 이런 걸 준비하셔서 바로 가족한테 이렇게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어, 기본적인 도시가스, 가스레인지로 설치되어 있고 상부에 상부장, 하부에 하부장으로 해서 공간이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 다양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역시 창문으로 해서 환기나 이런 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쪽 주방에 창문이 있고 저 맞은편 쪽에 거실 창이 있는 경우에 환기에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또 문이 있죠. 이 문은 어떤 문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문일 것 같으세요?
발코니 아닐까요? <laughs> 네.
발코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자, 짠 하고 열어보니까 아, 또 문이 있네요.
어? 막혀 있는데요?
자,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아, 여기서 이제 수납 공간이 좀 있습니다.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인데, 이제 정확하게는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쪽에도 문이 있네요. 이쪽은 실외기실, 네, 보이세요? 네, 실외기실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외기실 있고 세탁기가 있어서 문을 이중으로 이렇게 닫아서 안쪽에 소음이 들어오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음, 소음도 안 들어오고 찬바람도 안 들어오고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 이제 거실하고 주방을 거쳐서 들어오면 작은 방 이가 또 있습니다. 작은 방 이에 이제 이쪽은 작은 방 아까 말씀드린 방과 다르게 여기는 이제 그 거의 어깨 높이까지, 성인 어깨 높이까지 해서, 어, 턱이 있고, 이런 경우는 보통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아, 아이들 안전사고라든지 이런 거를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고 또 보온 효과도 있고 단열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이쪽 같은 경우도 역시 숨은 문이 있네요.
네.
이거는 또 어떤 문인지 음, 개봉박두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또 문이 있네요.
역시, 예, 그렇죠.
<laughs>
역시 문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 이쪽은 이제 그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지만 이거는 제가 볼 땐 대피 공간으로 사용하시는 게 사실 맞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쪽으로, 어, 위험하고 긴급한 상황에서 대피하실 수 있고, 이쪽에, 어, 방화가 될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다리시던 이제 안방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안방 그러면 창이 굉장히 넓고, 어, 창 바로 밖으로 보이는 이제 외관이 굉장히 아름답고 수려합니다. 네, 단지 내 조경이 잘 갖춰져 있어서 굉장히 좋아요. 그렇게 하고, 어, 굉장히 구조가 단순하면서도 넓게 배치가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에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쪽으로 돌아오시면 이쪽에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파우더룸이 있어서, 어, 주부님들 여기서 화장도 하시고 이렇게 주부님만의 공간 사용하실 수 있고, 이쪽에는 혹시 여유 공간이 된다 싶어서 행거를 놓고 또 뭐 이쪽에 옷 같은 거를 또 걸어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쪽 파우더룸을 지나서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은 샤워부스가 돼 있고 세면기, 좌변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네, 대표님 오늘도 집 소개해 주셨는데요.
네.
네, 오늘은 좀 장점이 많다고 하셨어요.
아, 그랬나요?
네.
<laughs> 네.
<laughs> 오늘 여기 입지랑 장점 좀 소개를 해주세요.
아, 여기 입지는, 어, 도로에 접해 있다는 장점이 있으면서 조경이 잘 돼 있으니까 조경 밖으로 보이는 풍경도 좋고요. 어, 버스나 이런 대중교통 이용하는 게 굉장히 편리해요. 그래서, 어, 광역버스라든지 이렇게 해서 서울로 접근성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 단지의 이쪽 주변에 보면은 공원하고 접해 있으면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고 어린이 도서관도 있고, 또 어린이가 공간 이 공원 내에서 활동하고 즐기고 이렇게 하기에 굉장히 아늑하고 좋도록, 어, 파출소 개념이, 파출소가 있어요.
파출소도 있고 보건소도 있습니다. 또 바로 길 건너가면 여기에 상가 단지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상가 단지에서 마트라든지 아니면 병의원이라든지 이런 편리성도 갖추고 있는 곳입니다. 또한 여기에서 바로 지근거리에 행복센터라고 있어요. 운정 행복센터라고 있어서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동사무소를 갈 때 걸어서 제 생각에는 한 십 분, 십오 분이면 충분히 갔다 올 수 있는.
학교 얘기하셨는데 제가 거기 학교를 나왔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생활을 했는데 친구들이랑 놀 때 보면은 공원이 다 이어져 있어가지고 어디 뭐 위험하게 차도로 건너가거나 그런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학생 때.
음. 네. 음. 아, 예, 맞아요.
여기는 그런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공원이 다 껴있고 그 중에 이제 그 사이사이 학교들이 있고 도서관이 있고.
음. 그렇죠. 맞아요. 맞습니다. 예.
네, 오늘 또 집 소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에 또 좋은 집 한번 더 소개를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네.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